안녕하세요. 오늘이 4월 3일입니다. 홍산마늘밭에 나왔는데요. 2차 추비 주고 1차 방제까지 한 상태가 현재 이 상태입니다. 마늘 성장은 제대로 잘 되고 있고요. 이 정도로 성장을 해준다면 뭐 수확하는 데까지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지금서부터는 이제 이게 줄기가 이렇게 굵어지다 보니까 이제 막 쪽분화가 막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성장 상태를 보면서 3차로 다 황산가리도 한번 줘볼 생각입니다. 현재 홍산마늘 성장 상태는 이렇습니다. 굵기는 손가락 굵기보다 더 굵게 나와 있고요. 수는 보통 8개에서 9개씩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 우리는 마늘을 심었는데 잎끝이 마르고 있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잎집 자체, 그러니까 줄기까지 이제 마른 사람도 있다, 이렇게 문의를 하십니다. 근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잎끝이 마르는 것은 요거는 이제 병이 아니라요, 생리장애 현상입니다. 처음에 동해를 입고 나서 생리장애가 발생이 돼서 이렇게 잎끝이 말랐던 거고요. 그 외에는 이제 위에 나오는 순들은 잎끝 마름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잎끝 마름은 생리장애 현상이고요. 잎집 마름병 또는 잎마름병, 요것은 병입니다. 요것은 이제 균이 침투해서 나는 병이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도 저희 밭에는 이제 그런 현상이 없어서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만약에 이제 맨 밑에 잎을 놓고 보면은 이건 이제 맨 밑에 잎이라 이제 이런 현상이 난 건데, 위에 있는 잎이 이런 식으로 이 중앙 줄기를 타고 말라가거나 썩어가거나 그러면 요것은 잎마름 현상이고요. 요 몸통까지 썩어가면은 그건 잎집 마름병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병이 침입해서 병이 발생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끄트머리 말라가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병이 아니고 생리장애 현상, 일시적으로 생리장애가 왔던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도 이렇게 끝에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마른 게 끝부분이 많이 말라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냉해 입은 것들은 생리활성제를 아무리 줘도 크질 않는다고 이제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 같은 게 이런 겁니다.
근데 이런 데 보면은 이제 다 이렇게 왕손가락을 봐도 손가락 굵기 정도로 이렇게 크고, 이파리도 뭐 8개, 19개 이렇게 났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냉해를 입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동안 생리활성제를 주고 그래도 더 이상 이파리는 이제 이렇게 새로 나와요. 새로 나오지만 이 자체는 이미 이 마늘로서의 이제 기능은 떨어졌다고 보는 거죠. 이거는 이제 막 뽑힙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바로 뽑히는데, 요 이제 뿌리 이렇게 나는 것은 생리활성제를 이제 계속 투여를 하니까 이제 뿌리가 새로 나오고 막 그랬는데요. 요거 정도 뿌리가 나가지고 이게 정상적으로 커서 마늘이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필요할 것 같고요. 설사 성장을 해서 이게 이제 쪽분화가 이루어지고 구비대가 이루어지느냐 그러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뽑아 버리는 게 나은 겁니다. 이런 것도 이제 냉해 입은 거거든요. 이런 거는 아예 새순도 잘 안 났어요. 근데 보면 이런 거는 벌써 이렇게 손가락보다도 더 굵지 않습니까? 이렇게 컸는데도 불구하고 요거는 요것뿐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지금이라도 뽑아 버리는 게 낫습니다. 이 뿌리는 이렇게 나오고 그래도 보면 곰팡이 슬잖아요. 그죠? 이게 냉해 입은 게 그냥 놔두면 이렇게 곰팡이 슬잖아요. 요게 이제 흑색 썩은병, 균핵병 보시죠? 이렇게 균핵이 벌써 퍼지는 거죠. 이런 건 이제 빨리 뽑아 버리는 게 낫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홍산마늘 밭에 와서 4월 3일 현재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냉해 입은 것들이 아무리 영양제를 투여를 하고 생리활성제 투여하고 추비를 해도 성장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잎마름병하고 잎끝마름병 요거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제 끝부분에서 조금씩 마르는 현상은 생리장애니까요. 그런 거는 이제 뭐 추비를 조금 주고 약을 살포하려면은 마늘이 성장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잎마름병 같은 경우는 그건 병이니까요. 그거는 반드시 치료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휴일 잘 보내십시오.